그런 약간 독창적인 창의적인 면을 좀 좋은 평가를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아, 그 뭐지, 서브곡은 그 무반주니까 음을 잘 맞춰야 되는데 무슨 노래 서브곡?
식어버린 찻잔에 공기 한 스푼을 넣어보지만 마지막 여운을 즐겨. Stop days I do day baby.
노래 잘한다.
It's time to run away. It's time to play. Come on and get the
가수 제목 이야기해 주세요.
어, 제 자작곡
아,
네. 곡을 스무 곡은 되는 것 같아요.
무르익은 햇살 가득 아무도 보지 않는 봐봐 설레서 불끈 이 마음을.
저는 곡을 쓸 때 가장 행복한 것 같아요. 훌륭한 싱어송라이터가 되고 싶어요.
왜? 떨려? <laughs> 뭐가 떨려? <laughs> 계속 안고 있어. <laughs>
캡틴 챌린지의 그 율동에 아버님 모습이 너무 귀여워서.
우리 딸 그 저 긴장 풀어주려고 하는 줄 알았어요.
되게 긴장이 되는데 아빠께서 토닥여 주시고 이렇게 위로의 말씀까지 해주셔서 덜 떨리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난 잘할 수 있다.